성공한 재외동포가 사는 집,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자, 들어가시죠.
네.
예, 예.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예.
와.
들어가세요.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이분은 인생의 반려자이자 사업 동지이기도 한 부인 김경화 씨입니다.
우리 저 사모님이 아름다우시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들 맞으려고 지금 준비하고 계시나 보네요.
네, 오랜만에 굉장히 설레네요. 연예인이 오시니까. <laughs>
이 천정고가 이렇게 응접실이 높으니까 아우, 아주 시원하고 좋네요.
예. 앉으세요.
앉으시죠? 네, 예.
예, 앉으세요. 예, 예. 우리가 결혼하고 얼마 안 돼서 베트남 왔지?
제가 2001년도에 결혼식을 하고요.
결혼한 지 얼마 안 돼서 이제 베트남에 이제 왔죠.
2002년도에 이제
2002년도에 오셨구나.
2000년에 왔으니까.
네네네네네.
베트남, 처음에 베트남 오자고 했을 때 어떠셨어요?
네. 저 너무 오기 싫었어요.
이 낯선 나라에.
너무 무서웠고요. 그땐 사실은 오지였어요. 그래서 베트남 뭐 하노이라고 얘기하면은 사람들이 어딘지도 모르고 막 해서 굉장히 오기 싫었었어요.
그 당시에는 와서 고생 많이 했죠. 왜냐하면 그때 뭐 지금 한국 텔레비가 나오나 나는 밤늦게 맨날 들어가니까 그 아마 굉장히 무서웠을 거예요. 그걸 이제 잘 이겨내고 견디고 주위에 뭐 친구라든가 이게 뭐 같이 만날 사람들이 없었죠.
이 베트남에 와서 정말 막막하고 힘들 때 어떻게 이겨내셨어요?
네. 저희 아이 보고 이겨냈죠. 정말 저희 아이 하나 보고 이겨낸 것 같아요. 아, 이건 옛날 얘기하면 <laughs> 내 마음이. 네.
정말 울기도 많이 우셨을 것 같아.
정말 많이 울었어요. 해가지고.
지금 우리 또 고 회장님 눈이 촉촉해지셨네. 옛날 생각하시면서 그렇구나.
그렇죠. 뭐 그래서 생각하면.
저 이렇게 눈이 벌게지시는 모습을 보니까 또 저도 그냥 마음이 먹먹해지네요.
<laughs>
등불 하나 없이 밤길을 걷는 것처럼 막막한 시절이 있었답니다. 돌아보면 아득한 그런 날.
강한 사람들이 항상 이렇게 구겨지고 무너지는 순간이 있어.
맞습니다.
네.
예.
갑옷 입은 장수처럼 강할 것만 같은 고상구의 눈물에 저도 콧날이 시큰해졌습니다.
저는 사실 원래 이제 한국에서 액세서리 제조업을 했습니다. 우연찮게 제 친구가 베트남에서 이제 이 백화점이란 건물을 지으면서 2층을 제가 전체를 해서 코리아타운이라는 백화점을 하게 되었어요. 제가 액세서리를 하던 사람이 갑자기 그런 백화점을 하게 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시행착오 과정에 이제 여러 가지 제가 경험을 느낀 게, 아, 이거는 지금 내가 더 이상 해서는 안 되겠다는 걸 제가 이제 느꼈죠. 그래서 이때 정리하자. 내가 가진 거에 전부 다를 거의 잃었다시피 여기에 투자한 금액이 상당히 컸습니다. 상당히 큰 금액을 투자했는데 그것이 불과 6개월 만에 제가 정리를 한 게 된 거죠. 그 당시에만 해도 제가 이제 44세 맞나? 내가 그랬을 거예요. 지금 생각하면 젊은 나이였고. 그때 실패는요, 작은 실패가 아니고 큰 실패였죠.
가족과 인생 전부를 걸었기에 더 쓰라렸던 실패의 경험. 하지만 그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곧바로 뛰어든 인삼주 사업으로 대박을 터뜨리고 그 자산 위에 지금의 마켓 왕국을 세웠습니다.
위에 옥상에 보면 또 기와도 얹이고 또 한국 문양으로
오, 엘리베이터도 있네요.
다시 예.
누드 엘리베이터네.
예.
네.
그게 이제 혹시 뭐 사고 생기면 안 되니까 이렇게 누드로.
와, 이게 지금 석등이 이렇게, 이게 우리 아, 우리 석등이구나.
아, 이게 한국에서 가온 겁니다. <laughs> 예. 한국에서 가져온 건데, 예.
아, 자,
그 이제 저거는 이제 한국적인 이제 냄새 풍긴다고 기와도 얹이고, 한국 문양 창살도 이렇게 하고 해서.
그러게요. 앞집, 옆집은 뭐, 여기를 바라보면 한국 사람이 살고 있구나 하고 금방 알겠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아주.
집에서 가장 큰 자랑거리는 한국의 정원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4층 테라스. 이민의 향수도 달랠 겸 뿌리를 잊지 않으려고 공들여 가꿨습니다.